작년에 미국의 어느 가족이 크리스마스 휴가가 취소되는 것처럼 느꼈던 적이 있다고 그래요. 실제로는 가족을 만나러 가려던 그 비행기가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취소됐다는 거예요. 지난 몇 년 동안 가족들과 함께 크리스마스 지내왔었기 때문에 이 가족은 미네소타까지만 갔다가 다시 미시간 집으로 돌아오면서 매우 실망을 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크리스마스 주일에 그들이 과거에 들어보지 못했던 그 놓칠 뻔했던 담임 목사의 설교가 있었는데 크리스마스에 무엇을 기대하는가에 대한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크리스마스에 기대한 것들이 선물이나 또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라면 우리는 기대를 너무 낮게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은 즐겁고 감사할 만한 것들이지만은 크리스마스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를 구속해 주신 것을 기뻐하며 축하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얘기를 해주었어요. 옛날에 시므온과 안나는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성전에 데리고 왔을 때 예수님의 오심과 구원하심을 찬양했습니다. 메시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것이라는 성령의 말씀을 들은 시므온 선지자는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던 과부 안나는 예수님을 본 후에 예루살렘에 성령을 바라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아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크리스마스 절기 동안 실망과 마음의 고통을 경험할 수도 있지만은 예수님과 그 주님이 주시는 구원은 언제나 우리가 기뻐하며 축하할 이유가 됩니다. 그리스도의 탄생 후에 여러 세기가 흘렀지만은 크리스마스의 아침에 여전히 살아계신 주님은 오늘도 계십니다. 우리 구원자시요, 우리 예수님은 베들레헴의 아기를 경배하는 것이 얼마나 더 놀라운 일인지 모르겠죠? 십자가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찬양의 이유가 되십니다. 아멘.